안녕하세요, 쿡씨입니다. 오늘은 저의 참새 방앗간이자 그릇계의 샤넬이라고 불리우는 윌리엄 소노마에 왔어요. 육십 년 이상의 전통을 가지고 있는 윌리엄 소노마는 주방 관련 모든 제품을 다루고 있는 프리미엄 kitchenware 브랜드인데요. 저와 함께 주방용품 구경하면서 쇼핑 꿀팁도 알려드릴게요. 매장에 들어서는 순간 올클래드가 보이네요. 올클래드는 백 퍼센트 수제 생산이고 lifetime warranty로 가격대가 높지만 미국 주부들에게 주방용품 브랜드에서 인기 일 위를 차지하고 있어요. 위생적이고 내구성을 자랑하는 최고급 스테인리스 스틸과 빠른 열 전도를 위한 알루미늄 합금을 레이어드하여 만들어진 올클래드 디파이브 팬이에요. 올클래드도 등급별로 디파이브, 디쓰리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디파이브가 디쓰리보다는 덜 들러붙는다고 하는데요. 디쓰리도 일상 요리에 사용하기에 좋아요. 요리 시간 단축은 물론 냄비 옆면까지 열이 고르게 전달이 되고 열 보존 기능까지 있어 따뜻한 음식을 주로 하는 한식 요리에 아주 적합한 것 같아요. 희한하게 손잡이는 열 전도가 되지 않아 안전하고 인덕션이나 일반 가스레인지에도 다 사용 가능하고요. 이렇게 삼 중, 오 중 통으로 된 미국 브랜드인 만큼 가격대도 높지만 해마다 몇 번씩 정기적으로 찾아오는 second quality 세일이 있을 때 쇼핑하면 나름 합리적인 가격대로 구매하실 수 있어요. 디쓰리 같은 경우 작년 십일월에 메이시스에서 ten piece 세트를 세일하기도 했었어요. 티제이맥스와 마샬에도 세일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주기적으로 자주 체크해봐야 해요. 특히 크리스마스 지난 시점에 세일을 할 확률이 크므로 이때 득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메이시스나 블루밍데일스에서 seven piece 세트로 일 년에 한두 번 삼백 불에 나오기도 해요. 또한 올클래드 웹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메이시스보다 더 좋은 딜이 나올 때가 있어요. 올클래드 투를 보시면 Made in China로 된 제품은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해요. 쇼핑하실 때 이 부분 눈여겨보시면 같은 브랜드지만 좀 더 저렴한 제품을 살 수 있어요.
국자에도 양을 표시해뒀어요. 이건 최대 육 온스를 담을 수 있는 국자예요. 국자 안에도 이 온스, 사 온스 이렇게 표시해두니 따로 계량 스푼을 이용하지 않아도 되겠어요. 국자 헤드까지 스테인리스 스틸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 Scanpan은 내구성이 뛰어난 제품으로 내부와 외부를 코팅한 것이 특징인데요. 소량의 기름을 사용하거나 아예 없어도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손잡이의 곡선도 잘 빠져서 그립감도 좋더라고요. 또한 Scanpan은 피에프오에이 free 세라믹 non-stick 코팅으로 흠집이 잘 나지 않고요. 얼룩이 생기지 않아 사용하기에 부담이 없어요. 이제 스타우브로 왔어요. 무쇠 냄비 하나 장만해두면 두고두고 쓰임이 많죠? 게다가 프랑스 제품인 스타우브는 요즘 주부님들의 또 하나의 키친 로망을 자극하는 브랜드인데요. 이 중 꼬꼬떼는 쓰임이 가장 많은 기본적인 냄비 스타일이에요. 타 브랜드에 비해 색상은 더 반짝거리면서 깊고 세련된 느낌이 난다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손잡이도 반짝반짝한 니켈로 만들어져 있고 탈부착이 가능해 개별 판매되는 귀여운 손잡이를 꽂아 사용하실 수 있어서 좀 더 주방을 재미있게 만들어줄 수도 있어요.
보면 볼수록 참 예쁘네요. 매장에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 컬러는 좀 한계가 있고요. 좀 더 다양한 컬러는 윌리엄스소노마 웹사이트에서 보실 수 있어요. 르쿠르제는 프리미엄 아울렛에 매장이 있어요. 그릇도 다양하게 있고요. 특히 아기자기하고 예쁜 소품들을 좋은 가격에 구매할 수 있어요. 커피 머신도 브랜드별로 디자인별로 종류가 참 많네요. 한쪽 벽면에는 푸드 프로세서들이 모여 있고요. 키친에이드 믹서기도 보이네요. 키친에이드는 기능성, 내구성뿐만 아니라 디자인 미학까지 고려하는 브랜드라 더 높이 평가받는 것 같아요. 디자인이 깔끔하고 예뻐서 사랑받는 스메그까지 한눈에 볼 수 있어서 참 좋아요. 이건 브레빌 주서기예요. 여기에 과일 주스 내려 마시면 막 건강해질 것 같아서 저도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저는 공간을 적게 차지하는 컴팩트형을 샀어요. 요 부드러운 메쉬 필터가 둘러져 있는 커팅 디스크에 골드스핀 테크놀로지 기술을 더해서 영양소 비타민을 최대한 보호해줬다고 해요. 또한 과일 채소를 넣는 입구가 커서 조각조각 재료를 써는 시간을 줄여줘요. 순간적으로 파바박 하고 갈리는 느낌이에요. 주서기를 선택할 때 가장 큰 고민이자 꼼꼼히 체크해야 할 중요한 부분이 바로 세척과 관리인데요. 세척하기 엄청 쉽고요. 사용하기에도 편하고 안전해요. 혹시 주서기 뭘 살지 고민하고 계신다면 브레빌 주서기 한번 고려해보세요.
요건 윌리엄 소노마 식기 건조대인데요. 겉면은 스테인리스 재질로 둘러싸여 있고요. 구성은 칼 수납함, 수저용품 수납, 식기 건조, 컵 건조 공간으로 되어 있어요. 스타일도 깔끔하고 공간도 넉넉해서 좋네요. 쇼케이스에 칼도 진열되어 있어요. 한창 칼 세트 바꾸려고 돌아다닐 때 원래는 우스토프 사려고 했거든요. 그때 여기 와서 봤는데 제가 찾는 모델은 없었고요. 그래서 그때 온 김에 이거저거 테스트 해봤었는데요. 요새 인스타에 이 브랜드 자주 보이던데요. 일본 칼인데 그립감도 좋고 디자인도 나쁘지 않아서 살까 말까 고민하다 사지는 못했어요. 요 글로벌도 많이 쓰시던데 디자인은 메탈로 간지나긴 하는데요. 너무 가벼워서 그립감이 살짝 떨어지더라고요. 도마는 가구라는 모토를 내세우는 베인스우드 다들 좋아하시나요? 그 정도는 아니지만 옆면에 윌리엄 소노마 로고가 새겨진 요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색감도 예쁘고요. 우드 파이버로 된 이 도마는 상대적으로 가볍고 dishwasher기에도 넣을 수 있고 또 lifetime warranty가 있어서 좋네요. 제가 사고 싶은 브레빌 오븐이 있네요. 퀴진아트 것도 많이 쓰시던데 저는 이게 더 끌리더라고요. 이건 브레빌 피자 오븐이에요. 여기에 피자 구우면 맛이 없을 수가 없겠어요.
사자 로고로 유명한 프랑스 푸조사의 페퍼밀도 한때 유행한 적 있었죠? 지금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페퍼밀이 많아 선택의 폭이 넓어졌어요. 요건 윌리엄 소노마에서 나온 솔트밀인데요. 자연스러운 원목 마감이 고급스럽네요.
Now you're acting so.